어, 많이 떨리고.
좋아요.
다행이에요.
마음에 들어요?
네.
힘들 때 때려버려 그냥. 알겠지?
이거 같나요?
그럼요. 충분히 이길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저 열 살답지 않게 똑소리 나고 자기가 딱 자기 할 게 뭔지 알 것 같아서 자기 목 열심히 잘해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야, 유빈이 화이팅!
아, 되게 긴장되죠.
After the game, players please leave the playing area.
당연히 이기겠죠? 아, 너무나 지금 센 선수들이어 가지고 충분한 경험만 했어도 좋을 것 같아요. 앞으로 나가는 큰 자신감 얻었으면 좋겠습니다.
어, 생각보다 괜찮았어요.
아, 저는 열심히 두려고 했는데 참 상대가 너무 철벽이었고 못 이겼어요.
이런 거 빨리 뜨는 걸 잘 못해서 그렇게 아쉽진 않아요.
잘 그린다.
어, 네가 그린 거야?
수비만 하다가 시간이 부족해서 천천히 졌어요. 이번 게임보단 좀 상대가 쉽고 이번엔 흑이었지만 다음 판엔 백이어서 좀 해볼만 할 것 같아요.
인천 실내무도 아시안게임 화이팅!